네, 안녕하세요. 삼십일 번 어, 이천이십이 년 수능 대비 유월 모의고사 어, 삼십일 번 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이런 얘기고요. 빈칸 찾기, 어, 핵심 소재, 핵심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핵심 주제라기보다요. 어, 어, 주제라고 얘기하기까지는 조금 어렵고, 요 짧은 글인데 요걸 이 부분은 왜 썼을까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이 뭔가, 왜 썼을까를 파악하시면 돼요. 잘 읽어보면 되겠죠. 어, 보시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적정한 것을 고르시오. 이런 거고요. 자, growth죠. 성장입니다. 성장이고요. 학문적인 어떤 훈련이라는 거. 어, 학과, 어, 또 학과나 어, sub discipline. 그래서 하위 학과입니다. 이 주제거든요. 그래서 학과 혹은 하위 학과의 성장인데요. 자, 하위 학과가 뭔지 예를 들어 설명해 줄 겁니다. 여기까지. 네. 파악, 아니, 여기네. 여기네, 여기. Sorry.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예를 들어서 예술사나 아니면 어, paleontology. 그래서 고생물학 같은 그런 하위 분야의 성장은 성장. 그리고 또 무엇의 성장인가 볼게요. 특정한 어떤 어, 인물들이네요. 인물들. 예를 들어 누구 같은, 자, art critic 그러면 예술평론가 같은 사, 특정한 인물의 성장은요, 도와줍니다. 생산하는 것을요. 이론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실습이라는 것을 어, 생산하는 걸 만들도록 도와줍니다. 성장하면요. 그죠? 근데 어, 얘네가 뭐를 위한 것이냐면 선택하고 정리하는 하기 위한 것이에요. 어떤 것이냐면 was worthy. 자, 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이죠. Of keeping. 유지의 그런 가치가 있었던 것을 선택하고 정리하는 것을 위한 이론과 연습을 만드는 걸 도와줍니다. 뭐임에도 그것이요. 그것은 뭐겠어요? 아까 어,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얘가 조금 어렵네요. 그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은 어, 남아 아니네. 이거네요. 죄송해요. 자, 이 선택하고 그 정리하는 거 이런 것은 여전히 어, 힘든 일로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런 걸 만드는 걸 돕습니다. 게다가 어, 박물관과 대학교가요. 자, drew 끌어졌어요. Further apart, 멀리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어디를 향해서요? The end, 끝을 향해서네요. Of the 뭐의 끝이냐면요. 아홉 번째 세기. 아니네요. Sorry, nineteenth네요. 자, 잘 읽으셔야 돼요. 십구 세기의 끝을 향해서 갈 때는 더 멀리 떨어지게 됐습니다. 박물관과 대학교라는 녀석은요, 십구 세기 말에는 더 떨어지게 됐어요. 그리고 그 생각, 개념이죠. 뭐의 대상에 대한 개념이요. 어떤 개념이냐 하면 아주 높이 평가된 그 경로죠. 뭐 하는? 아는 대로 가는죠. 그 세상을 아는 대로 가는 어, 아주 높이 평가된 개념이라는 자식이 갔어요. 어디로요? Into decline. 그러니까 뭐예요? 감소했기 때문에. 감소하면서 자, 수집이라는 것은 어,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의 위치라는 것을요. 뭐로서의 위치냐면 가치 있는 지적 추구로서의 그것의 지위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다고요? 이 어, 세상을 알게 되는 그런 아는 알아갈수록, 그죠? 어, 그런 가치를 여겨진 그런 것으로 갈수록 어, 그것이 감소할수록요. 그죠? 세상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어, 그런 높게 평가됐던 그런 길이라는 것. 뭐예요? 그게 학문이죠, 학문. 그런 것이 쇠퇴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이런 수집이라는 것은 자신의 지위를 잃게 됩니다. 특히 in the science. 자, 과학에서 특히 수집이라는 것은 가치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흥미로운 그리고 중요한 면들은, 자, 어떤 면들이요? 과학의 정말 흥미롭고 중요한 면들은요, 점점 더 어, 그 안 보이는 것이었어요. 어디에요? 맨눈에는 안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과거형이에요. 그리고 그 분류라는 거예요. 사물의 분류. 어떤 사물이냐 하면 수집된 사물의 분류라는 것은 더 이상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만 생산할 것을요, 최첨단의 지식을 생산할 것을 보장하지 못했습니다. 뭐라고요?
자, 물건을 모아서, 모아진 물건을요, 이렇게 저렇게 분류해서 두는 것이 박물관의 역할이죠. 근데 그 박물관에 예를 들어, 뭐, 청동기 시대 유물, 고대의 화석, 이런 것을 수집해서 두었던 일이 이제 더 이상, 음, 보장하지 못합니다. 어떤 새로운 최첨단의 기술을 어, 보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죠? 뭐 공룡 화석을 더 이상 수집한다고 해서 우리가 어떤 진화의 비밀에 대한 것을 알아내지 못할, 못한, 더 이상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그죠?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용어요. 무엇에? 어, butterfly 나비 수집이라는 그 용어는요, 오게 되었습니다. 사용되게 되었네요. 어떤 부사와 함께 사용되는데요. mere 뭐예요? 겨우, 단지라는 부사인데 그 부사와 함께 사용되게 되었어요. 왜요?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것의 추구를 나타내기 위해서예요. 자, 어, 근데 학문적인 지위네요. 어, 어떤 학문적인 지위의 추구를 나타내는 데에 나타내는 학, 어, 보세요. 학문적인 지위를 나, 다시 추, 아, 추구하는 거를 나타내는데 우리는 무엇을 쓰게 됐다고요? 겨우. 그죠? 나비수, 겨우 나비 수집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죠? 겨우 나비 수집. 그러면 어떤 학문적인 지위의 추구일까요? 어, competitive, 경쟁적인 학문적인 지위. 어, novel 하면 뭐 고귀한 이런 거죠. secondary, 뭐 이차적인, 어, reliable, 믿을 만한, unconditional, 그래서 음, 어떤 뭐라고 하지? 무조건적인, 무조건적인 학문적인 지위의 추구를 나타낼 때 겨우 나비 수집? 겨우 나비 수집이라는 말이 주는 것이 어떤 학문적인 지위의 추구인가? 나비를 수집하는 건요, 더 이상 어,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장해 주지 못해요. 어떤 학문적인 것을 보장해 주지 못하거든요. 겨우 나비 수집 이런 거는 어때요? 무조건적인 지위 아니죠. 자, 믿을 만한 지위 아니죠. 경쟁적인 지위 아니죠. 자, 이차적인 지위 맞습니다. 그래서 고장 나비 수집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요? 고장 나비 수집이라는 말은 나는 사실 어, 어떤 나비의 디엔에이 연구, 뭐 그죠?
그런 종류의 연구를 하면은 고작이 아니고 굉장히 최첨단 지식 이런 건데 나비 수집은 어때요? 뭔가 이차적인 어, 그런 연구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문적 지위의 부차적인 어, 추구를 나타내는 데에 아, 사용되게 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이 본문이 이해가 잘 되실지 모르겠네요. 어, 반복해서 보도록 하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